경기일까요? 오늘은 몇 번째 맞는 경기일까요? 보기가 있어요. 네, 보기가 있어요. 자, 일 번 실패. 입고 계신 분 정답인 줄 몰랐는데 자, 앞쪽에 계신 분들이 호응해 주시는 거 보니까 게임에 대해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면 기념품을 드릴게요. 자, 문제가 은근은 어렵더라고요. 제가
Up, down, up, down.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게임캐스터 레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것 같고요. 이어서 베트남의 투엔 선수입니다.
빠른 순간에
네, 조금 베트남 선수들이 아쉬울 것 같은데 또 매너 좋게 각 선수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십 분의 치열한 전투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또 많이. 근데 골프는 혹시 온라인상으로 말고 필드에서 직접 나가서도 많이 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많이 치세요. 온라인에서는
Down.
하다고 합니다. 자, good luck to you.
보다 진짜 골프, 네, 샷온라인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샷온라인 화이팅!
이야, 역시 강력한 인사를 일단 남겨주셨는데,
아, 저희 나이에 이런 게임을 즐기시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네.
실전 골프를 치면서 이거를 뭐
일단은 오늘 주인공들은 앞에 나와 계신 선수 네 분이니까 네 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샷온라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 카데이거는 조금 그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어려워하는 그런 어려움.
어렵죠. 이 야드 때리면 들어가지 않을까요?
자, 좋은 방향으로 갑니다.
들어온다! 나이스! 예!
들어간다.
예!
야, 린나이 타이거 선수.
린나이 해내는군요.
네.
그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자, 이제
일단 저 독일 분들이 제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저희들은 한국 선수가 이겼으면 좋겠네요.
<laughs>
달콤이하고 린나이 타이거가 이겼으면 좋겠는데 한번.